오늘은 혼자 죽어도 절대 재혼하면 안 된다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주변에서 보면 다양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분도 계시고 복지관 같은 곳에서 건강체조를 하며 건강도 챙기고 친구도 사귀라는 조언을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결혼이나 재혼을 생각하면 나이가 들수록 많은 걱정이 따라오곤 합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재혼에 성공할 수도 있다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혼자 사는 게 더 낫다는 쪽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 현실입니다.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 오늘 차근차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이유부터 꺼내보겠습니다. 하나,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재혼이 쉽지 않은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돈 문제죠. 결혼 전에 모아둔 재산은 공동재산이 아니라고 해도 일단 결혼을 하게 되면 함께 모은 재산 문제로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결혼 전에 개인적으로 축적해둔 재산을 보호하려 해도 생활을 공유하게 되면 어느새 금전적 경계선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돈이 풍족할 때는 그런 갈등이 덜 드러날 수 있지만 조금만 어려움이 생겨도 억울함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초혼이든 재혼이든 돈 떨어지면 가족이든 부부든 다 떠나간다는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참 서글픈 말씀이지만 현실적인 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겪었고 목격한 일이기도 합니다. 둘, 신뢰 문제입니다. 재혼을 하면 새로운 인생의 동반자를 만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세월이 흐른 뒤에야 우리는 서로가 얼마나 복잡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믿음이 무너지거나 상처가 생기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힘도 있고 의욕도 많아서 서로 보듬고 살 수 있지만 중장년 이후의 재혼 상황에서는 서로의 인생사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커지기 쉽습니다. 믿을 수 없으니까 혼자가 낫다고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습니다. 특히 재산 문제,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등 신뢰가 흔들릴 요소가 너무 많다 보니 한 번만 크게 다쳐도 다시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혼자가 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셋, 가족과 자녀 문제입니다. 특히 재혼을 하면 본인의 자녀가 있을 수 있고 상대방에게도 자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자녀들이 이미 성인이 되었다면 부모의 재혼을 두고 심리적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 부모가 재산을 가지신 경우 자녀 입장에서는 재혼으로 인해 재산이 분산되거나 갈등이 생길까 봐 걱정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돈 문제에서 시작된 가족 간의 갈등이 장기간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구도 처음부터 나쁘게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 막상 여러 이해관계가 얽히다 보면 작은 문제도 크게 번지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함께 살게 되면 생활 방식이나 습관 차이가 또 다른 갈등을 부추깁니다. 젊은 시절에는 뭔가 조율할 에너지가 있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갈등 상황이 더욱 힘겹습니다.
결국 이런 가족 문제 때문에 재혼이 어렵고 혼자가 차라리 속이 편하다는 결론에 도달하는 분이 많습니다. 넷, 자유와 건강 문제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면서 상호간의 돌봄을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그게 잘못 맞물리면 오히려 서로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건강 때문에 내가 더 많은 수고를 해야 하거나 반대로 내 건강 문제 때문에 상대방이 생활을 희생해야 할 때가 생기죠. 그런 상황에서 갈등이 생기면 과연 내가 이 재혼을 왜 했나? 혼자가 오히려 편하지 않았을까 후회가 밀려듭니다. 또 반대로 혼자라면 내 마음대로 내 일정을 짤 수 있고 복지관이나 요양시설 등에 자유롭게 나가서 체조도 하고 친구도 만나며 자신만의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혼자라서 외롭다고 하시지만 다른 분들은 그 외로움보다도 간섭 없이 마음 편하게 지내는 자유를 더 소중히 여기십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분들의 의견은 여러 방면에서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죠. 다섯, 재혼 실패로 인한 심리적 상처입니다. 사실 재혼이 잘 되면 분명히 좋겠지만 재혼이 실패했을 때 생기는 상처는 초혼 때보다 훨씬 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 번의 이별이나 상실을 겪어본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배우자와 갈라선 아픔을 한 번 겪었는데 재혼마저 실패하면 상처가 배가 됩니다. 그래서 재혼을 고민하는 분들 중에서는 차라리 도전조차 하지 않고 혼자 살아가는 쪽을 택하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흔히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재혼이 잘 될 수도 있다고들 말씀하시지만 결국 그 확률이라는 게 낙관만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조심스러워지고 실패로부터 자기를 지키기 위해 선택을 좁히게 됩니다. 재혼했다가 다시 실패하면 감정의 회복은 물론이고 경제적 회복조차 만만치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재혼도 괜찮지 않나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잘 맞는 분이라면 새 행복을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를 만나는 분들도 분명 계십니다. 이십 퍼센트쯤 성공하신다는 이야기도 그런 희망적인 사례를 가리키겠지요. 그렇지만 그런 경우가 당연한 건 아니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주위에서 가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분들이 재혼을 시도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그만큼 현실이 막막해서 누군가와 함께 살며 의지하고 싶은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막상 재혼을 하게 되면 서로 의지하는 수준을 넘어서 누가 누구에게 기대려 드는가 같은 미묘한 문제가 터져나오기 쉬워집니다. 일부 분들은 유명한 사람들의 재혼 이야기를 보며 저 사람들은 잘 지내는 것 같으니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그분들 사정 또한 속속들이 들어가 보면 여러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산 문제, 자녀 문제, 주변 시선, 건강 문제까지. 밖에서 볼 땐 그저 예쁘고 멋진 재혼 스토리로 보일 수 있지만 당사자들은 여러 난관을 넘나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주변에선 속사정을 모르니 그저 겉모습만 보면서 쉽게 부러워 보인다, 나도 해볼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막상 실제로 뛰어들면 다르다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왜 혼자 사는 게 더 낫다고까지들 강조하시는 걸까요? 사실 나이가 들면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젊을 때는 갈등이 있어도 서로 풀어갈 의지가 있고 근력도 정신력도 넘치니까 복잡한 문제도 해결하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중년, 노년에 이르러 생기는 갈등은 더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자칫 재혼해서 조심스럽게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는데 얼마 안 가서 크고 작은 문제로 크게 다투게 되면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그 모든 과정을 겪다 보니 차라리 혼자 사는 쪽이 낫다는 분들이 많은 겁니다. 경제적 자립만 된다면 오히려 그 편이 더 마음이 편하다고들 하시죠. 또 다른 관점으로는 혼자서 나름의 건강관리를 충실히 하고 모임을 만들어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간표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찍이 복지관이나 체조 교실에 등록해 꾸준히 나가면서 몸을 움직이고 사람도 사귀고 새로운 취미생활을 찾아가는 거죠. 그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이나 안정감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야 삶의 의욕도 살아나고 오히려 인생의 후반부가 더 즐거워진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살며 얽히고 설킨 감정의 소모를 겪기보다는 혼자이지만 자유롭게 선택하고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을 누리는 거죠. 물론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다들 그렇게 혼자만 편하면 인생이 너무 쓸쓸해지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도 나옵니다. 실제로 혼자 지내면서 외로움을 호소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면 차라리 재혼이 낫지 않느냐는 의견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 때문에 성급하게 재혼을 결정했다가 더 큰 갈등과 외로움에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새로운 사람과 살아가면서 생기는 분쟁과 상처, 그리고 시간과 돈까지 잃게 된다면 그 외로움은 오히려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배려심 있고 인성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쉽다면 모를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이 자주 들려옵니다. 이렇듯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이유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였던 경제 문제와 둘이었던 신뢰 문제, 셋이었던 가족 문제, 넷이었던 자유와 건강 문제, 그리고 다섯이었던 재혼 실패로 인한 심리적 상처까지. 이 중 어느 하나라도 간단히 해결할 수 없다 보니 재혼을 결심하기가 쉽지 않고 결심했다가도 실패하는 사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차라리 혼자 살겠다 하고 말씀하시죠. 특히 본인이 벌어놓은 돈이 아니면 왜 탐내느냐, 남을 믿을 수 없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단순한 편견이 아니라 실제로 재혼 상황에서 벌어지는 대립과 갈등을 지켜봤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조강지처도 돈 문제가 생기면 이혼으로 치닫는데 재혼이라고 다르겠느냐 하는 회의적인 말씀도 하십니다. 실제로 생계를 함께하는 부부일지라도 갑작스런 경제적 타격이 오면 관계가 흔들립니다. 하물며 서로 다른 인생을 오래 살아온 상태에서 만난 재혼 부부라면 작은 문제도 커질 우려가 있는 거죠. 무조건 재혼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미 사회적으로도 이혼율이 높은 상황이니 재혼을 하더라도 그 어려움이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현실적 판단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재혼을 꼭 안 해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 주제가 혼자 죽어도 절대 재혼하면 안 되는 이유이긴 합니다만 어디까지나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재혼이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다만 그 길이 그렇게 넓지 않고 준비가 정말 탄탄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혹시나 잘 안 되어도 감수할 각오가 필요하다는 점이 큽니다. 준비 없이 외로움이나 경제적 불안을 해소하려고만 한다면 오히려 더 깊은 나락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게 많은 분들의 공통된 경험담입니다. 이쯤에서 혼자라서 좋은 점이 뭐가 그렇게 많길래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혼자 사는 것의 좋은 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건 내 생활 방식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도 되고 늦게 일어나도 되고 어디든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자유롭게 갈 수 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떨든 가족들에게 연락을 하든 그 모든 것을 내 의지대로 선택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집안 청소부터 식사, 메뉴까지 전부 내가 주도권을 쥐고 결정할 수 있다는 해방감이 있죠. 누군가와 함께 살면 분명 정서적 안정이나 감정적 교류가 있지만 그만큼 희생과 양보도 함께 따릅니다. 어느 쪽이 더 크다고는 확신하기 어렵지만 적어도 혼자 살면 내 선택을 우선으로 두면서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를 넓히고 싶다면 꼭 재혼이라는 제도를 택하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복지관에서 하는 운동 프로그램이나 지역 커뮤니티 활동, 동호회나 친목 모임 등을 통해서도 사회적 관계망을 넓힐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런 곳에 나가려면 처음에 용기를 내야 합니다. 처음에는 낯설기도 하고 다른 분들이 이미 다 친분이 있는 듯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씩 적응하고 활발히 참여하다 보면 새 친구를 사귀고 같은 취미를 나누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훨씬 즐거운 시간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재혼처럼 법적, 경제적, 감정적으로 격렬하게 얽히지 않아도 되는 만큼 더 가벼운 마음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물론 주변에서 혼자 살면 외롭다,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느냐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예전에 비해 복지가 많이 나아지고 요양시설이나 돌봄 지원도 꽤 발달한 편입니다. 아직 완벽하지는 않아도 의지만 있으면 여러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의지가 있는 분들은 재혼으로만 상처를 회복하려 하지 않고 더 폭넓은 네트워크나 봉사활동을 하면서 보람을 찾기도 하십니다. 똑같은 외로움이라면 재혼으로 더 복잡한 문제를 겪는 외로움보다 주변 이웃이나 친구들과 연대하면서 풀어가는 편이 오히려 덜 상처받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혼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도 조금 조심스러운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정말로 서로의 경제적인 문제를 투명하게 밝히고 시작할 수 있는가를 따져보셔야 합니다. 재산 규모와 미래 생활계획, 양가 자녀들의 재산 상속 문제까지 얼마나 솔직하게 터놓을 수 있느냐에 따라 재혼 생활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둘째, 재혼에 있어서는 서로가 신뢰를 쌓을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합니다. 너무 성급하게 혼인신고부터 해서 법적으로 얽히면 후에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들, 특히 자녀들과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구체적으로 의논해야 합니다. 서류상의 문제만 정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서로 납득이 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제대로 겪지 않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가는 갈등이 깊어져서 헤어질 때 더욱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재혼 과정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들을 살펴보면 참 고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가 번 돈은 나 스스로 잘 관리하고 굳이 재혼해서 힘들어질 바에는 지금의 생활을 유지하면서 친구들과 소소한 모임도 하고 내 건강 챙기면서 지내겠다 하고 결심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지내보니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느 때에는 외롭다가도 주변에 마음 맞는 친구 한두 명만 있어도 일주일이 금방 갑니다. 운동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나이 들어보니 이렇게 사는 게 더 낫다 하고 스스로 만족하게 되는 거죠. 다들 인생을 살아가며 선택의 순간이 몇 번씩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도 재혼은 가장 큰 결정 중 하나일 텐데요. 오늘 이렇게 혼자 죽어도 절대 재혼하면 안 된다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린 것은 재혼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자는 의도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재혼이란 게 생각처럼 달콤하거나 쉽지 않으며 나이가 들수록 더 큰 복잡성을 안고 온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잡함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상처를 입으셨고 그래서 차라리 혼자 살겠다는 결론에 이르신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먼저 하나는 경제적인 갈등이었습니다. 둘은 신뢰와 배신의 문제, 셋은 가족들과 얽히는 갈등, 넷은 자유와 건강에 대한 고려, 다섯은 재혼 실패 후 겪게 되는 심리적 고통이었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요인들이 서로 뒤엉키면 재혼이라는 선택은 꽤나 무거운 부담이 됩니다. 물론 이십 퍼센트 정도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지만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모두 실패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도 그만큼 어려운 길이라는 사실은 부정하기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혹여 재혼을 심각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이야기를 참고하시어 신중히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혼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혼자라고 해서 모든 삶이 초라한 건 결코 아니니 스스로 당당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지관이든 모임이든 활동하고 싶은 곳이 있다면 주저없이 도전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거기서 만나게 되는 새로운 인연과 또 다른 즐거움이 분명 있을 겁니다. 오늘 긴 이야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건정맨이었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나날 보내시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